자, 이어서 25페이지에 있는 9번을 봅니다. 현재 문제 보다시피 1, 2, 3, 4, 5, 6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5개의 수를 현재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서 선택한 후 일렬로 나열해서 만들 수 있는 현재 모든 5자리의 자연수겠어요. 그러니까 몇 자리냐면 5자리다가 중요한 거야. 현재 보면 나는 숫자가 몇 개 있는데 그러면 1, 2, 3, 4, 5, 6이 있는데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때 이 가에서 뭐라고 하냐면 홀수는 무조건 안 쓰거나 선택을 하려면 한 번만 써라. 그 얘기는 뭐냐면 현재 홀수가 누가 있죠? 라고 하면 1, 3, 5가 있어. 근데 1, 3, 5가 있는데 얘네들이 나올 때 1이 나올 거면 한 번만 나와. 하지만 1이 안 나올 거면 나오지 마. 이건 거예요. 3도 나올 거면 한 번만 나오고 아니면 나오지 마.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짝수는 어때? 라고 했더니 2, 4, 6이야. 그럼 얘네들 나올 때 어떡한다? 아예 나오지 마 하든지 나올 거면 2가 나올 거면 얘는 무조건 두 번 나와야 되는 거야. 4가 나왔어? 그러면 4가 두 번, 6도 두 번 이렇게 나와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 홀수와 짝수를 조합해서 5개의 숫자를 만들어야 돼. 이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한번 우리가 첫 번째는 상황 정리 한번 해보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5개의 공간이니까 가장 좋은 건 뭐지? 라고 하면 홀수가 5번 나오면 대박이야. 그쵸? 홀수가 5번 나오면 돼. 서로 다른 홀수가. 근데 홀수의 종류가 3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그쵸? 그럼 첫 번째 경우 한번 적어봤어요. 그러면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건 홀수가 4번 나와? 아니, 그러면 짝수가 한 번밖에 못 나오잖아. 짝수는 무조건 0이거나 2번이니까 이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홀수는 몇 번 나와야 돼? 그러면 3번 나와야 돼. 그러면 짝수가 몇 번 나와야 돼? 그러면은 2번이 나와야 돼 라고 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럼 홀수 한번 나와주세요 하면 종류만 따지면 3개 중에서 3개가 다 나올 거야 이 뜻이에요. 그러면 이거 설명해주면 이게 뭐야? 그러면 1, 3, 5가 나왔다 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짝수는 2번 나와야 되는데 종류는 하나인데 한 종류가 나올 때 2개씩 나온다 했으니까 결국 2, 4, 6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그게 2야 라고 하면은 2가 혼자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2개가 나올 거란 얘기지. 예. 그 다음에 이 상태가 된 다음에 이것을 이제 뭐해라? 나열해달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나열하는 마지막에서 아, 2. 결국에는 이제 드디어 내가 배열하려는 숫자의 내용이 반듯하게 정해졌구나. 방금 전에 풀었던 8번 문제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2 factorial 이렇게 따라 붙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1, 3, 그 다음에 5, 4, 3이다 이 되겠죠.
정리하시면 얼마 나온다? 20. 그 다음에 3이면 60. 그리고 곱하면 얼마 나온다? 180이다. 그쵸? 5, 4, 20 곱하기 3이면 60. 60 곱하기 3은 180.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또 한번 갑니다. 홀수가 그렇다면 두 번 나올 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공간 3개밖에 안 남으니까. 그러면 홀수가 한 번. 그러면 짝수가 몇 개 나와라? 4번 나와라. 이게 된 거야. 하지만 짝수가 4번이라고 해서 서로 다른 4개가 아니고 두 종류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첫 번째는 3 combination 1. 홀수 중에서 하나 꺼내시고요. 예, 저는 그래서 1로 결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짝수는 세 종류 중에서 두 개 골라주세요. 예, 저는 2하고 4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뒤에선 이거를 배열해 주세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정리되는 것은 1 곱하기 3, 3 곱하기, 그 다음에 3 곱하기, 그 다음에 약분하시면 5, 4, 3. 여기는 2, 1이다. 그러면 정리하시면 2가 되면서 3, 3은 9, 5, 2, 10, 그러면 얼마? 30. 그래서 정리해주면 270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이걸 합쳐주니까 정답은 몇 가지다? 450가지가 되겠구나 라고 문제를 풀어줄 수 있다. 그래서 방금 전 영상에서 봤던 8번 문제와 8번 문제에 대한 업그레이드 버전이 최근에 9번으로 출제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같은 문자 나열 순열은 나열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내가 나열하려는 그 품목, 현재 선택을 당하는 것들이 반듯하게 정해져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정답을 구했고요. 다음 10번 문제 갑니다. 맞죠? 270, 180. 예. 그 다음에 10번 문제 봤는데 10번에서 뭐래? 했더니 1부터 6까지 적혀져 있는 숫자 카드가 있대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상황 정리할 때는 이렇게 그림으로 환산해주면 좋아요. 그림을 표시해주면. 근데 이 카드를 모두 사용해서 모두 일렬로 나열하려고 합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만 보면요. 이건 그냥 단순한 같은 문자 나열 순열 아니죠. 서로 다른 배경이니까 이거는 중복을 허락하지 않는 순열과 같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건 제한사항이죠. 2가 적혀있는 숫자는 4가 적혀있는 숫자보다 왼쪽에 나열하고 이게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2는 무조건 4보다 왼쪽에 나열해 주시고 동시에 홀수가 적혀있는 숫자는 작은 순서부터 왼쪽으로 놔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두 번째는 홀수가 누구야? 그러면은 1, 3, 5. 그러면 1, 3, 5 이렇게 홀수끼리는 자기 나름대로 해서 작은 숫자는 무조건 왼쪽에 깔아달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배열 가지수가 한 가지다라고 설명하는 거죠.
아, 이게 배열 가수가 한 가지란 뜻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그렇다면 현재 6개의 공간 중에 일단 2하고 4를 먼저 뽑아주자고요. 6개 공간 중 2개. 자, 배열해주세요. 한 가지. 그러면 항상 한 가지 상황을 정리할 때마다 선생님 뭐라고 했죠? 항상 상황을 업데이트 해주세요. 그래야 정확하게 앞으로 남은 개수가 몇 개고 어떤 특성이 있는지를 확인하면서 풀 수가 있다. 자, 이제 1, 3, 5예요. 남은 공간 몇 개? 4개. 중에 3개 뽑아주세요. 요거, 요거, 요거. 그럼 배열해주세요. 그러면 한 가지다 라고 설명을 해줄 수 있다가 되는 거야. 그러면 남은 글자는 누구? 6. 배열 가지수는 한 가지. 자, 그렇다면 이 문제는 6 곱하기 5, 2 곱하기 1, 4. 정리해주면 요거 2. 정답은 60가지. 정답은 2번이다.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공식의 틀에 맞추려고 하지 말고 공식이 말하고자 하는 그 본질이 뭐지? 라는 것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공식의 본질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11번째 문제인데 길찾기 문제가 되겠죠. 자, 이 길찾기 문제도 여러분들 워크북에도 다 있으니까 또 충분한 연습을 좀 쌓아주셔야 됩니다. 현재 A에서 B로 가는 최단 경로의 수 몇 가지죠? 라고 했는데 앞에 설명했다시피 이것이 직사각형 모양의 바둑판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공식을 쓸 수가 없어요. 또 하나 두 번째는 이게 4점짜리 킬러급이 되면요, 요 안에 지나면 안 되는 길도 있어요. 분명히 문제에서 최단가지로 가라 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나가 이렇게 가는 건 어때요? 최단가지 맞죠? 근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요 B에 보면 오른쪽에 튀어나오잖아. 그러니까 요 길로 오는 건 이건 최단가지가 아니란 얘기야. 돌아서 왔으니까. 그치? 이거는 최단가지가 아니잖아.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왔다는 얘기는 어디서 왔다는 얘기야? 여기서 이리 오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왔다는 건 위에서 내려왔다는 얘기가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온 이유가 뭐야? 바로 여기에 왔기 때문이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도 돌아가는 거잖아. 다시 말하면 이 네 가지 길은 빼달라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안 돼. 이게 되는 거죠. 이쪽 길로 가는 순간 너는 돌아서 오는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지나면 안 되는 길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연결해서 앞에 설명했던 것처럼 길이 갈라지거나 모일 때 체크포인트 잡아서 경우의 수를 적어주세요. 일단 전체 기준되는 거 이거 한 가지씩 적어주고요. 여기 올 때는 뭐 다른 길에 도움 없죠? 그냥 한 가지입니다. 합쳐지면 여기는 두 가지, 여기는 두 가지, 합치면 세 가지, 여기는 네 가지. 이게 되는 거죠.
여기는 한 가지, 오면은 한 가지, 합치면 세 가지. 여기는 세 가지, 세 가지, 일곱 가지. 여기까지 오시면 일곱 가지. 여기는 한 가지, 합치면 네 가지. 여기는 일곱. 여기는 바로 14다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 몇 번입니까? 라고 한다면 바로 1번의 정답을 찾아줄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단순한 합사건의 원리로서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 마치고요. 잘 정리하시고 워크북 꼭 푸세요. 그리고 다음 강의는 바로 중복을 허락하는 조합에 대한 설명으로 찾아뵙겠습니다.